그러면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당 개혁을 어떻게 해야 될지, 당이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될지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시점에서 어찌 보면 제일 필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김 대변인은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당이 이번, 물론 저희가 대선 졌기 때문에 체질 개선을 되게 강하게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말입니다. 저희가 지금 선거 방식이나 이런 게 너무 이런 표현에서 구태스럽다는 표현을 딱 쓰고 싶어요. 저는. 정말로.
저는 똑같은 생각입니다.
네.
어떤 생각이 하나 있냐면 일단 공천 과정이 잘 돼야 하기 때문에 지금 당이 이렇게 된 게요.
네.
공천 잘못한 게 누적돼서 그래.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네.
멀리 보면 19대, 그러니까 2012년 선거 때부터 문제인데 굳이 뽑자면 2016년도 20대 총선부터 봐도 돼요.
네.
그 세 번이잖아요. 세 번. 그게 누적되니까 그때 됐으면 지금 선거 3선 되실 분이 없는 거예요. 제대로 키웠으면 될 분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제대로 된 3선이 몇 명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거야.
그렇죠.
이제 그 얘기입니다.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 여론조사를 통해서 그 국회의원 선거구마다 여론조사를 통해서 뭔가 후보를 정한다?
네.
검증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반대입니다. 여론조사.
그렇죠.
그걸 뭐 8대 1을 하냐 뭐를 하냐. 당해보니까 알겠어요. 차라리 당원 직접 투표하는 게 맞습니다.
네.
그게 돈이 많이 드네, 동원을 하네. 이제 그럴 수가 없는 시대이기 때문에 저는 부정선거 주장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실물이 있는 실제 종이로 투표를 하는데도 그런 주장을 하는데 여론조사를 가지고 아무것도 안 알려주거든요.
네, 네. 네.
전화가 어떻게 가는지도 알 수가 없거든요.
네.
얼마든지 뭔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거기서부터 불신이 쌓이고 거기서부터 당의 화합을 깨치기 때문에 공천하는 과정에 있어서의 의사결정 구조를 저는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먼저라고 봐요.
네. 저도.
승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론조사는 진짜 말 그대로 통계고 동시에 나아가가지고 추론치거든요. 이게 절대로 이거를 확정 투표랑 저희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여론조사와 투표를 동일시하는 게 있어요. 완전 다른 겁니다. 전 절대로 동의하지 않는 게 그 부분인데 너무 지금 그게 고착화돼 있어서 마치
그게 맞는 키인 것처럼 쓰는데요.
네.
자, 여론조사라는 거는 통계이기 때문에 통계학에 보면 추정이 있잖아요.
네.
추정이고 검정이 있잖아요.
네.
추정치예요, 추정치.
네.
그 참값의 범위를 주는 겁니다. 그게 오차 범위가 나오잖아요. 그 오차 범위에 참값이 들어갈 확률이 95%다. 그게 신뢰 수준 아니에요.
그렇죠.
그걸 가지고 후보를 정하면 그 겹치는 구간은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제가 뭐 기자분들이나 아니면 가끔씩 이제 윤희석 대변인도 말씀드릴 때 여론조사 가끔씩 예측을 해요. 제가 신이거나 무당 받아 뭐 신기 받아서 그런 게 아니라요. 여론조사는 어느 정도 패턴 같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돌리는 시간대라든지 돌리는 요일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충분히 예측이 되거든요.
그렇지.
근데 제가 예측할 수 있다는 거는 다른 말로 의미하면 여론조사를 돌리는 사람이 나쁜 마음 또는 어떤 특정 목적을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여론조사에서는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걸 제일 잘하고 있는 사람이 반대 진영에 있잖아요.
그렇지.
지금 그런 상황이 있으니까 이런 공천 시스템도 저는 다 바꿔야 된다는 윤희석 대표의 말씀에 저도 굉장히 공감을 하거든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번에 한동훈 전 대표가 결선에서 이제 결론은 당원 투표 더하기 민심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졌잖아요.
네.
근데 이 과정에 대해서도 그 결정 과정에서 뭐가 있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김덕수 뭐 이런 거 나와가지고 이제 진 것까지도 지금 많은 분들이 그 승복이 잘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거까지도 포함해서 이 의사결정 과정이 투명해지게 돼야 한다.
그쵸.
그래야 가뿐하게 다음을 생각할 수 있는 건데, 제가 그래서 앞에 그랬잖아요. 대선이라는 이 큰 선거에서 어떻게 후보 선택 과정이 계속 단일화 단일화 하면서 갔었느냐.
그쵸.
한쪽에서는 후보 교체를 아예 기정사실로 생각하고 교체파들 말이에요. 한덕수.
네.
바깥에서 이러고 있고, 여기서는 나름대로 나 단일화 할게 단일화 할게 해놓고 여기를 이기고. 그러면요, 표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우리가 43% 얻었잖아요.
네. 43.
그러면 자, 그 표는 한동훈 후보 거예요.
네.
나머지 그럼 57%는 한덕수하고 김덕수 둘이 합쳐서 한 건데 누가 어느 만큼 가져간지 몰라요.
그쵸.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거. 그래서 제가 5월 10일 날 있었던 후보 교체 시도부터 해서 말도 안 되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반드시 그거는 짚고 넘어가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경선에서 쓰이는 여론조사 같은 경우는 심지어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에 어떤 제재도 받지 않고 통제도 안 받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로우 데이터나 이런 걸 전혀 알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충분히 앞으로 개선해야 될 방법인 것 같고, 그리고 저는 더 나가서 당이 조금 이제 선거운동 방식이라든지 당의 운영 방식도 좀 많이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은 너무 옛날 방식에서 저희가 못 벗어나고 있어서 오히려 민주당이 굉장히 유연하게 많이들 하는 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저희가 민주당의 선거 방식을 제가 너무 따라, 어떤 얘기가 있냐면 민주당은 사실 풀뿌리 민주주의라서 쟤들은 시민단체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정당이라서 근간이 시민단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조직 구성하고 조직 관리하는 게 저희보다 되게 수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게 시민단체라고 하는 게 저희가 후발주자인 데다가 이미 민주당이 곳곳에 깊숙하게 뿌리가 내려져 있는데 그걸 따라한다? 저는 그거 못 따라간다고 생각합니다. 이길 수 없는 상황이라 생각하는데 제가 그걸 계속 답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다른 방향으로 저희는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인력 충원 방식이 저쪽하고 많이 다르다는 뜻으로 저는 읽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보수 단체가 다 그런 건 아닌데 목소리를 크게 내는 데는 극우 단체들이란 말이에요.
네. 그쵸.
도저히 같이 할 수 없는 뭐 무슨 부대 뭐 이러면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
네.
뭐 엄마 부대부터 시작해서 뭐 그다음에 항상 태극기하고 이스라엘 국기를 휘두르는 분들부터 시작해서 정체불명의 무슨 목사라는 사람부터 해서 무슨 강산지 뭔지 모르지만 이상한 소리 하는 부터 해서 그런 사람들 데려다가 또 편승하고 그래서 선거 지고 나서도 정신 못 차리고 또 그 사람들하고 같이 하고 이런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사람들이 오고 싶어도 안 오죠.
그쵸. 네. 지금 그러니까 저희가 어느 순간부터 인재 영입에서 밀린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듣더라고요.
그렇죠. 안 가죠.
네.
예. 완벽한 여기는 어떻게 보면 똑똑한 사람 입장에서 여기가 블루오션이에요. 아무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예전에는 그래도 보수 정당에서 흔히 말해서 뭐 이력이나 스펙이 모든 걸 좌지우지하는 건 아니지만 보수 정당에 들어오는 분들의 이력이나 스펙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민주당이나 진보 쪽보다는 좀 되게 좋았다는 평가가 많았었는데 어느 순간 이게 좀 바뀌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충분히 좋은 정치를 하실 분들이 안 들어오게 되면 덜 훌륭한 사람, 그러니까 좀 그보다 모든 게 좀 떨어지는 사람들이 정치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플라톤이 한 말 있잖아요.
네. 네.
정치에 관심을 갖지 않으면 나보다 열등한 사람에게 지배받는다.
네.
수천 년 전에 했던 얘기인데 그게 반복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거기다가 또 저희가 점점 서울이나 수도권, 그러니까 수도권에서 선거를 계속 지고, 그러니까 국회의원 선거 기준으로 수도권에서 의석수를 계속 잃으면서 점점 수도권의 선거 방식, 수도권에서 먹히는 선거 방식이 아니라 TK라든지 아니면 PK라든지 이런 지역에서만 먹힐 수 있는 정책, 선거 운동을 계속 수도권에서도 고집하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그 관성에 의한 걸 많이 해요.
네.
과거에 썼던 거.
그렇죠.
예를 들어 10년 정도 전 거가 통하는 시절이 있었겠지만 지금 상황에서 물리적으로 10년이라고 하면 과거에 생각하면 100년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영역에 따라서는.
네.
그걸 똑같이 하더라.
네.
예. 어떻게 하면 그 대중의 마음에 침투를 해서 그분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 이 생각을 안 하고 정치 공급자 입장에서만 생각을 해요.
네. 네.
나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했으니까 잘 되겠지. 근데 그거는 받아들인 사람한테 전달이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단편적인 예로 저희가 이제 임명장을 좀 많이 말들이 많지 않습니까? 임명장 발부하거나 발급하는 게 선거 때마다 모든 캠프들이 다 그걸 되게 목숨 걸고 하는데
그 임명장이 그런 거 정말 그게 표에 도움이 될까요?
그게 제가 예전에 이제 이번 한동훈 캠프에서 그런 게 전혀 없었고요. 저 다른 캠프에 있었을 때 예전에 그걸 들어보니까 그게 왜 그렇게 목숨 거냐 봤더니 위에 그러니까 상부나 위쪽에 보고할 때 실적 보고하기 가장 좋은 게 그겁니다.
임명장 발행했다.
네.
저 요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이제는 임명장 같은 거를 종이로 안 주고 뭐 그때 막 프린터로 해서 또 찍어주고 막 했는데 얼마 전까지 그렇게 안 하고 모바일로 이제 문자가 와요.
모바일. 네. 네.
그래서 뭔가 그랬더니 중앙선대위에서 임명장을 전송을 했으니 동의를 하시겠습니까? 이러고 왔어요.
네.
아니 그러면 제가 이제 뭐에 임명이 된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뭐 임명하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근데 동의를 해야 제가 뭐에 임명된지를 알아요.
네네네.
동의를 해야 임명장을 볼 수가 있어.
그쵸.
이게 뭐냐고.
네.
동의 안 했습니다.
저한테도 왔었는데 저도 동의 안 했어요.
이게 아니 선거 전날까지 왔어.
아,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쵸? 이게 뭐한 짓인가 싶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저한테만 왔겠어요?
많이들 보냈죠.
그거 하나 보내는데 그게 긴 문자로 비쌀걸?
MMS라서 비싸죠. 네.
그 100 얼마죠?
그게 가격을 이제 어떤 협상에 네, 다 다릅니다.
뭐 다 다르지.
예.
아니 이게 뭐한 짓이냐는 거예요. 그게 저한테 대여섯 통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짓을 한단 말이에요. 이런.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그러니까 위에 실적 내가 몇 건 보냈어. 오늘 몇 명을 이게 임명장을 내가 보내면 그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었다고 위에 보고하기가 되게 좋다고 생각하더라고요. 특히 문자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문자 보냈는 거는 인정 못 받지만 임명장을 발급했다는 거는 굉장한 위에 실적 보고처럼 되는 풍토가 있는데 저는 이런 것도 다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어찌 보면 이거 사실 솔직히 저희만 비난할 부분이 아니라 민주당도 다 하고 있어요. 민주당 네, 다 하는데 제가 드는 생각은 저희가 민주당을 따라가거나 답습에선 절대로 못 이기는 구조가 됐다는 거예요.
하긴 하죠.
사실 서울이나 경기도 보면요.
그렇죠.
심각해요. 제가 선거 분석을 할 때마다 느끼는데 점점점 저희가 서울 경기에서 이길 수 있는 지역구가 줄어들고 있고 그 격차가 더 크게 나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정당, 그러니까 적어도 저희 당, 뭐 민주당은 알아서 할 거고, 어떤 것을 성과 지표로 만드느냐 하는 그 작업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사무처에 계신 분들 그 얘기가 아니고 어차피 지나갑니다.
네네. 그렇죠.
예, 정당에서 일을 하는 기간 동안에 또 새로운 인물이 충원이 되면 이제 지나가는 건데 적어도 선거운동 과정에서 뭘 해야 되느냐 하는 것만큼은 확실하게 해놓고 가야 된다. 그 기업에는 이제 KPI라는 게 있잖아요.
네, KPI. 네.
Key Performance Index.
네.
이거 핵심 성과 지표인데 요거를 예를 들어서 뭐 임명장 몇 명 했냐, 문자 얼마 보냈냐, 뭐 전화번호 몇 개 확보했냐, 지금 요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다 스팸화 돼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걸 빨리 바꿔야 된다. 정치 수요자 입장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부터 직무 설계를 잘 해야 된다고 봐요. 이런 그 사회과학적인 방법들을 준용을 해야지. 야, 정치가 그런 게 어딨어. 뭐 니하고 내하고 친한데 뭐 이거 뭐 아이가 뭐 이거 안 됩니다. 이거 뭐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극혐하는 게 소주 한 잔 먹으면 다 형 동생.
그렇지. 뭐 형 동생 문화를 싫어한다는 게 아니라 일에 그게 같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큰절하는 것도 그런 면에서 비판을 한 거예요. 큰절하는 게 왜 나빠요? 인사를 더 세게 하면서 공경의 의미를 더 극대화하는 건데 선거 때 큰절을 한다?
네.
한두 번은 모르겠는데 끝날 때까지 계속 한다는 거는 그걸 받는 사람 입장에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 우리가 그럼 줄 수 있는 게 부담에 의해서 표를 달라고 하는 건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렇죠.
제가 오버했을 수도 있어요. 어느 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건 그런 뜻이 아니고 선거 전략상 왜 저거밖에 쓰지를 않는 것이냐. 절도요. 이렇게 하게 되면 부담되니까 맞절을 하고, 우리 맞절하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맞절하게 만드는 거예요.
맞절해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유권자에게 강요하는 게 되죠, 일종의.
유권자에게. 예. 김문수 후보가 틈만 나면 큰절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 얘기가 오바라면 지적을 해주세요.
네.
공경의 의미의 큰절과 지금 얘기한 선거 전략상의 큰절은 달라야 한다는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그 뭐 김문수 후보가처럼 연세가 있으신 분이 절을 하게 되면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부담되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죠.
사실입니다. 그건 진짜 사실입니다. 네,
저는 거기서 굉장히 절망스러웠어요.
네. 그거는
그 다음에 이제 뭐 철봉하고 <laughs> 그 얘기도 이제 드렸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젊음을 강조하고 싶은 것까지는 알겠는데, 네, 네, 어제 아침, 네.
어제 아침에 올린 거 아니에요? 그게 어제 아침이라며. 그게 어제 아침에 했다는 거 아니에요.
제가 했는까지 못해 올리기는 어제 그렇죠.
아니 그렇게 올렸어.
네, 올리기는 네, 네, 네,
근황을 그 훌라후프하고 그러면은 그게 뭐예요? 어제 아침이 뭐예요? 어제 아침이 이재명 대통령 신임 대통령 임기 시작하는 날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럼 밤새고 개표 방송 보고 아침에 그걸 했다는 거예요? 후보가? 뭘 위해서?
그게 직전 여당의 대선 후보가 지자마자 한 행동이라고 볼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그날 했다고 믿지 않아요. 근데 믿고 싶지 않아요. 근데 김재원 의원 그거 보면은 그날로 보여요.
네.
예.
그건 네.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게 거대 여당 180석 갖고 있는 신임 대통령, 다름 아닌 이재명, 여기에 맞서야 되는 상황에서 바로 몇 시간 전에 패배 선언한 대선 후보가 철봉하고 훌라후프하는 걸 보여준다? 그거 절망이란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국민의힘이 민주당보다 되게 우수한 여건도 되게 많이, 일단 집권을 더 많이 해봤기 때문에 집권 경험도 많고요. 그리고 국민의힘은 국민의힘 내부의 사무처 직원들이 공채로 계속 선발돼서 굉장히 훌륭한 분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위에서 잘 이끌어주면 빠르게 능동적으로 일할 수 있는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어요. 저희 당이 확실히 민주당보다는.
어제 아침이 맞네요.
어제 아침
예, 일상으로 돌아간 열혈 청년 이러고 올린 거예요.
청년이요?
예, 이 뭐야?
네, 청년. 네.
이런 정치는 반복되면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당이 위에서 끌어주기만 잘 끌어주면 따라갈 수 있는 여건은 오히려 민주당보다 전 더 잘 갖춰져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다가 다른 정당보다도 제3당인 조국혁신당보다도 훨씬 저희는 당연히 조국혁신당 비교할 건 아니지만 지역 조직이라든지 지역 시스템도 다 갖춰져 있고요. 그런 점에서 저희는 위에서만 잘 끌어준다면 굉장히 잘 따라갈 수 있는 여건이 돼 있는데 그런 게 좀 많이 지금 안타깝다는 겁니다. 제 말. 저희가 국민의힘을 비난한 단순하게 맹목적 비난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려고 제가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아까 지난 얘기 좀 더 해보면 친윤이라고 하는 분들이 그럼 비대위 체제로 해서 내년 지방선거까지 가겠다는 얘기가 뭘 의미하냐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네네.
지방선거 공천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지방선거 공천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무슨 얘기냐? 지방선거는 국회의원이 아닌 모든 선출직을 뽑는 거예요. 대선 후보 빼고 대선 빼고.
그렇죠.
그러면 자, 기초자치단체에 있어서의 기초의원, 기초단체장.
네.
그러니까 서울로 치면 구의원과 구청장.
네.
그다음에 광역, 서울로 치면 시의원, 서울시장 뽑는 거예요.
그렇죠.
어마어마한 정치 지망생들의 무대가 되는 겁니다.
네.
그렇죠? 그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자기 사람 또 친윤스러운 사람들이 많이 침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 총선 또 대선의 밑바탕이 되는 거예요. 그걸 하겠다는 거예요.
그쵸.
핵심은 지방선거 공천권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하겠다는 건데 그게 되겠냐. 비대위라는 임명직 임시 지도부로 다른 사람도 아닌 이재명을, 다른 곳도 아닌 180석 갖고 있는 저 민주당을 어떻게 상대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그럼 상대가 안 되죠. 그 얘기는 뭐냐면은 자기 지역구에서만 살겠다는 거예요.
네.
웬만하면 찍어줘서 당선되는 곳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서울이나 경기도나 인천이나 뭐 충청이나 이런 데 버린다는 거예요. 그밖에 더 해석이 안 돼요.
그렇죠. 이게 기초단체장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오히려 지역에서는 국회의원보다 더 영향력이 있어요.
그럼요.
가장 저희가 주민 입장에서 맞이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선출직 권력이거든요. 대통령보다 훨씬 더 가까우면서도 권한은 대통령보다는 없지만 그래도 내가 느끼는 체감할 수 있는 가장 큰 권한을 갖고 있는 게 기초단체장입니다. 그래서 지역에서는 국회의원보다 기초단체장이 오히려 더 세죠.
세죠.
인기도 많고 영향력도 많고 예산 집행 권한도 있고.
한 재선 정도 한 기초단체장이 예를 들어서 자기 이 행정구역 안에 국회의원이 3명이다.
네.
갑을병이 있다. 그런 데가 있잖아요.
네.
처음에 이제 국회의원들이 엠 하고 하겠죠. 근데 이 사람이 한 두 번 정도 여기를 관장하고 있으면 세력이 엄청나게 돼요.
네.
그럼 이 사람이 만약에 국회의원 한 명하고 별로 사이가 안 좋아.
그쵸.
내가 출마하겠다고 하는 순간 여긴 져요.
네.
이길 수가 없어요.
못 이깁니다, 진짜로.
그런 관계가 생겨요.
네.
그래서 의전도요. 그 자치단체 안에서 하는 의전은 1번이 기초자치단체장이에요.
네.
그러니까 구에 가면 구청장이 먼저 얘기하고 구의회 의장이 얘기하고 그다음 국회의원이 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방선거라는 게 단순하게 저희가 국회의원 아니니까 별로 안 중요해 그런 건 아닙니다. 저희가 지켜봐야 될 부분도 많고 거기에서 선출되는 지방의회 의원들, 기초단체 의원들 같은 경우는 나중에 저희 당의 대의원도 다 구성하고 되고 전국 상임위원도 다 구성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나름의 중요성이 있다는 점 말씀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